안녕하세요, 주식민식티비입니다. 오늘도 이거 매매 내역이 있어요. 요즘에 다 슈팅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슈팅이 나오고 있는데 요 웹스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웹스로 가시죠. 먼저 웹스라는 종목입니다. 웹스 여기 앞전에 매집 흔적이 좀 보이시죠? 매집 흔적이 좀 보이고, 요거는 오늘 꼬리 위에서 이제 저항대를 맞춰서 제가 잘 팔았어요. 이 저항대를 저는 여기로 봤거든요. 여기로 봐서 여기 저항대 여기 있었고 이렇게 있었습니다. 여기 조금 더 내려서 이렇게 있었는데 저 위에는 오지 않아서 그냥 넘어갔고요. 저는 이제 상한가 간 봉 다음 봉 저항대로 이제 이천사백오십 원 정도를 잡고 있었는데 이천사백오십 원보다 이제 십 원 줄여서 이천사백사십 원에 다 이제 매도를 걸어 놨어요. 매도를 걸어 놔서 여기 분봉 보시면 요건 한 주 한 주 판 거예요. 한 주 한 주 판 거고, 여기서 아예 위 꼬리에 완전 꼬리에 팔았거든요. 완전 꼬리에 팔고 홀딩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 좀 나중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그냥 세력들이 단기 세력들이 나간 흔적인 것 같고 저는 이제 조금 홀딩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제가 사백사십팔 일선에서 지지를 잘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사백사십팔 일선에서 계속 반등이 잘 나오죠. 여기서 들어갔는데 여기서 반등 잘 나오고 여기 내려오지 않고 슈팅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앞전 매집봉도 많이 있고 거래량도 많이 터졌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홀딩을 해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그냥 이거 보시면 이월 이일날 분석도 해드리고 삼월 구일에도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냥 공개 분석주인데 괜찮은 자리가 나오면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전 관심 종목 확인하러 가볼게요. 먼저 애니플러스부터 가보겠습니다. 이 애니플러스 또 상한가를 갔어요. 요거 위에서 지지를 받고 상한가 가는 패턴. 요것도 거래량이 두 번 터지는 매집봉 형태의 봉이 터졌죠. 요렇게 거래량도 두, 두 번 많이 터지고, 음, 오늘 보면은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빼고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빼고 하면 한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고점에서 매집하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올렸다가 빼고 올렸다가 빼고, 어, 고점 매집 형태가 요렇게 나올 것 같아요. 다음에 나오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정산애강이에요. 정산애강 여기서 분석해드렸죠. 삼각수렴 끝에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조금 더 횡보를 했어요. 조금 더 횡보를 하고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앞전에 거래량도 많이 터졌기 때문에 다 매집 흔적이라서 제가 분석해드렸었는데 기간을 갖고 기다렸으면 좀 올라갔네요. 다음으로 티앤엘입니다. 티앤엘 여기서 제가 분석을 한번 해드렸죠. 한번 해드리고 그 다음날부터 계속 올라갔어요. 요거 삼월 삼십일부터 분석해드리고 계속 올라갔는데 요거는 많이 올라갔죠.
아니, 육십 퍼센트가 올라갔네요. 어, 너무 많이 올라갔는데? 이거 지금 전고 언덕 여기 뚫어 올리면은 더 가죠. 이거 매집 흔적은 보이지 않지만 요 위에 이거 뚫어 올리면 더 갑니다. 이거 위에서 지지를 받은다면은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슈팅 많이 나올 차트가 나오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타점 정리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할게요. 금요일이네요. 금요일. 행복한 금요일. 먼저, 먼저 파트론부터 가보겠습니다. 요 파트론은 제가 예전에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한번 잡고 익절을 한번 했던 종목이죠. 익절을 한번 했던 종목인데 요거 지금 자리가 아직 좋아요. 아직 자리가 좋습니다. 요 상승 추세는 좀 꺾였지만 장기 이평선에서 지지를 잘 받는 횡보 추세로 바뀌었어요. 제가 보기에 이거는 횡보하다 올라갈 것 같거든요. 요거 한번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도 되게 짧아가지고 들고 갈만 합니다. 다음으로 한창제지예요. 한창제지 제가 이거 많이 보고 있었는데 많이 보고 있다 이번에 분석 한번 해드립니다. 여기 전고 언덕 부근이 여기 있어요. 여기 언덕 부근이 지금 지지라인이 돼서 여기서 지지를 잘 받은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저항대가 있습니다. 여기 저항대가 또 여기 지지라인이 됐죠. 요건 지지를 또 잘 받으면은 잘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 일단 저항대 여기 있고요. 그다음 여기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넉넉하게 잡아서 이거는 홀딩해도 좋을 것 같은 종목입니다. 차트 괜찮습니다. 한창제지. 다음으로 상신전자예요. 상신전자 지금 뭐 여기 아 초반에 많이 올라갔구나. 초반에 많이 올라갔는데 이렇게 점상 점상 점상이 상한가를 많이 갔어요. 상한가를 많이 갔다가 지금 빠졌는데 아래쪽에서 매집 흔적이 좀 보이시죠? 좀 최근에도 또 매집한 흔적이 보이시고 여기 거래량 터졌을 때 여기를 이제 저항대를 한번 그어보고 지금으로 가봅니다. 여기로 갔을 때 앞전에 그었던 저항대가 저항이 되고 이번에는 이제 지지라인으로 바뀔 것 같아요. 여기 매집한 흔적도 보이고 하니까 이거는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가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분석해드립니다. 요, 요 저항대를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요 지지라인 한번 보실 수 있고 그 다음 지지라인 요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손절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잡으시면 좋은 자리 나올 것 같습니다. 상신전자. 다음으로 고려시멘트인데요. 고려시멘트 요거 이제 메가엠디랑 비슷하죠? 메가엠디랑 차트가 비슷해요. 여기 최근에 나온 거 빼면은 지금 이 부분이 고려시멘트 좀 비슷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도 정말 많이 터졌어요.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 다 이제 올렸다 빼는 매집 형태죠. 그리고 위에서 지지를 잘 받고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나와가지고 오늘 괜찮은 종목 하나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지금 이 손절 라인만 잡아 드릴게요. 손절 라인만 잡아 드리면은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절 라인 여기 잡으시고 한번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데드기법 자리네요. 여기 백십일 선까지 손절 잡고 한번 들고 가시면 저는 이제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고려시멘트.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금요일인데 저녁 맛있게 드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